모든 들과 들은 을 이용해 당장 로 하십시오. 곧 이 됩니다.
뭔 말이야?
오면서 보니 지능 개체들이 있었어. 아마 연구원과 개체들 아닐까?
저번 팔십구 번 개체 해부를 보니 이 시스템만 통제할 수 있는 것 같아.
그럼 이동수단은 뭐지? 자동차 같은 건 아닐 테고 설마 특수 캡슐 같은 게 있나?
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? 그걸 만드는데 최소 팔 년은 넘게 걸린대. 이 연구소 설립은 십 년 전이고 우리가 있는 동안은 없었잖아.
창조 능력을 썼다면?
어?
가능할지도?
장소는 비상방공호.
비상 방공호.
그렇다면 뭘 한다는데? 보통 대부분 자폭이지.
야, 일단 가자.
이거 부품 좀 줘봐.
잠깐. 아까 루신이 만들었어도 되는 거 아니야?
루신 근데 실력 없어서 나로 했잖아.
난 몰랐지.
진짜 오 번 기체를 먹어도 되는 거냐?
된다니까.
수상하군.
루신, 괜히 폼 잡지 말고 줄 때 먹어.
이상할지도 모르는 걸 먹을 순 없다.
맞고 먹을래? 그냥 먹을래? 여긴...
갑자기 차가 폭주했던 것 같아.
여긴 어디지?
화약 정, 저장고라고 써있어.
이런.
폭발하겠는데?
도망쳐!
휴!
는 무슨 폭발이 따라온다!
으악!
비밀번호가 뭐지?
살려줄지 생각해봐!
내 자리라니까? 좋아, 출발!
야, 폭발이 따라와!
빨리 들어가야 해!
끝까지 올라가면 이탈할 수도 있는데?
폭발을 죽일 순 없어!